제가 더덕밭에 풀나는 걸 보고 그만해야지 그 생각을 했습니다. 근데 오늘은 이 배추 모종을 심고 나니까 물을 줘야 되잖아요. 물을 주고 나니까 풀씨가 장난이 아니게 올라옵니다. 근데 일찌감치 포기를 하려다가 제초 매트를 깔아놓으면 괜찮다라고 사람들이 이야기를 해서 아씨 깔아도 되나? 이 생각을 했어요. 그래서 오늘 제초 매트를 딱 갖고 왔는데, 제초 매트를 사러 갔는데, 오, 이거 비닐인데 딱 이 느낌입니다. 굳이 일단은 풀이 안 나는 방향, 풀을 잡기 쉽게끔 하기 위해서 제초 매트를 구입하러 갔는데, 제초 매트가 저는 구지포와 같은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는 줄 알았어요. 근데 그게 아니고 완전히 비닐 같은 느낌이에요. 이렇게 비닐을 할 것 같으면 아씨, 그냥 애초에 비닐을 씌우는 게 낫지 않나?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. 뭐 어차피 야도 거의 재질이 비닐입니다. 비닐. 아예 풀은 안 난다고 하는데 이걸 사올까 말까 고민을 한참을 했어요. 야, 이거 어차피 비닐인데? 비닐하고 별 차이가 없는데? 근데 이걸 깔려면 차라리 비닐을 씌우는 게 낫지 않나? 이 생각을 한참을 했습니다. 그래서 제초 매트를 갖고 와서 일단 모종 한 대까지만 이렇게 깔아봤어요. 모종 한 대까지만 깔아봤는데, 이렇게 되면 여기서도 환경 호르몬이 나오지 않나요? 제초 매트가 거의 비닐과 흡사하고 밑에서 위로 열기나 이런 게 못 빠져나올 정도입니다. 그렇다면 결국 이 안에 검은색이기 때문에 열을 받고 열을 받으면 결국 여기서도 환경 호르몬이 생기지 않나요? 아씨, 이게 어떤 게 맞는지 모르겠습니다. 일단은 모종 한 대까지만 지금 다 하려다가, 야, 이거 이럴 바에 차라리 비닐 씌우고 말지, 딱 이 생각이 딱 들어서 여기 모종 해놓은 데까지만 이제 제초 매트를 깔아놨습니다. 일단 어차피 사왔고 어차피 저는 일을 다니기 때문에 풀 관리 못하고 이런 걸 감안해서 사오긴 사왔는데 설치하면서 진짜 이건 미친 짓이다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. 그냥 이럴 바에는 차라리 비닐이 씌우고 말아야지 굳이, 이런 생각이 딱 들어버려요. 에휴.
일단 저기에 뭉탱이가 있어요. 근데 요 줄까지만 깔았는데, 아씨, 나머지도 깔아야 되나? 그러면 환경호르몬 먹는 건 똑같지 않나? 이런 생각도 들고, 그럴 바에는 차라리 환경호르몬을 먹을 생각을 하고 비닐을 까는 게 더 낫지 않을까, 이런 생각도 들고. 요즘 비닐 깔고 제초 매트까지 다 깔아버리잖아요, 고랑에. 근데 아우씨, 이게 비닐이야. 완전히 아무리 봐도 이건 비닐이야. 그냥 말만 제초 매트지 이 자체가 비닐, 비닐. 물을 부어도 밑으로 안 내려갈 것 같은데요. 그러니까 풀이 안 나서 좋다 이 말이 그래서 나오겠죠. 네. 저 새끼 검은 데만 피해서 다니네. <laughs> 저 웃긴 새끼지. 상추 심어놓으면 상추 헤비 파갖고 거기다 똥 싸고, 또 이제 배추 헤비 파갖고 똥 싸려고 제 체질하는 거야. 야 임마, 뭐야 이 새끼야. 거기서 또 배추 히비 팔라고 그러지 너. 너 보고 거름주라고 안 했어 임마. 하지마. 하지 말라고 이 새끼야. 그 모래밭 많은데 왜 그래? 그 모래밭 많은데 왜 이 새끼 꼭 그냥 배추 상추 있는데 와고 똥 싸려고. 좀 웃긴 새끼야 지금. 꼭 로타리 쳐놓으면 와갖고 저지랄 하고 있고. 묻어 이 새끼야 이제 빨리. 아유, 냄새는 지랄 났다고 다녀 이 새끼야. 니 똥 냄새 나지. 아유, 저게 꼭 로타리를 쳐놓으면 밭에 와갖고 똥 싸고. 아유. 아, 어찌됐건 뭐 이러나 저러나 올해는 제초 매트 깔아봤습니다. 지금 배추에 무잎벌레라고 하죠. 딱딱한 등껍질을 가진 무잎벌레가 지금 다 갉아먹고 있습니다. 아주 깔끔하게 갉아먹었어요. 제가 일일이 손으로 잡아서 죽이긴 했는데 이게 이걸로 끝나지 않고 이제 계속해서 이제 몰려들겠죠.
그냥 구멍이 빵빵 다 났어요. 친환경 약재를 사와야 되는데 제가 지금 좀 바쁩니다. 정신이 없었고 친환경 약재를 못 사왔더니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. 아유, 구멍이 빼꼼빼꼼 다 났어. 아, 이건 완전히 다 갉아먹었어요. 요렇게. 아유, 이 사이에 풀들은, 아이고. 이제 물을 계속해서 주니까 이제 풀이 씨앗이 발아해서 올라오기 시작하는 거죠. 여기 또 있네, 이 새끼. 왜 기어가죠? 반짝하는 요놈. 무이벌레? 아유, 어딜 다시 기어들어가, 이 새끼야. 이 무이벌레가 물을 주니까 흘러서 나와요. 그래서 일일이 손으로 다 잡았는데 올해는 그 짓 할 생각이 없고 그냥 이제 올해는 친환경 약재로 해서, 친환경 약재로만 해서 한번 이것들을 끌고 가볼까 합니다. 뭐 잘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고, 뭐 친환경 약재 판매하는 사람들은 친환경 약재만으로도 충분히 농사가 된다고 하니까. 아, 이 새끼 이게 또 단단해 갖고 그냥 흙에 누르면 안 죽어요. 손으로 깨트려야 돼. 여기 또 있네. 진짜 많아, 이것들 진짜. 아유, 씨. 아이고, 이것도 또 몇 마리 기어 들어가 있네, 그 안에. 바글바글하네. 아이고. 그 사이에 또 하나 있는데 이건 또 움직이지도 않네. 이 새끼 기어 나와야지. 몇 마리야 도대체. 이러다가 작년에 배추 다 죽였는데 요거 잡는다고. 이게 씨. 저게 껍질이 단단해 갖고 그냥 눌러서 죽이면 안 죽어요. 땅속에 박혀갖고 나중에 또 기어 나와서 또 쳐먹어. 아, 풀들. 예, 이 저녁 때 이렇게 보면 온갖 벌레들이, 달팽이도 와서 뜯어먹고 달팽이도 와서 뜯어먹고 무잎벌레도 뜯어먹고 뭐 온갖 잡벌레들이 와서 다 뜯어먹어. 그래서 작년에 열심히 봤다고 이 무잎벌레가 보입니다. 이제 작년에 열심히 이놈들 잡는다고, 아이고 이게 떡치고 있는 것들 잡아죽이라고 욕받는데, 그러고도 실패했는데, 이게 지금 이게 씨앗으로 심은 게 낫거든요. 씨앗으로 심은 게 낫는데 여기도 있네. 야, 이 씨앗을 다 뜯어먹고 있더라니까. 요 사이에 있잖아요. 이렇게 올라와갖고 뜯어먹고 있어요. 씨앗을. 씨앗을 막 이제 발한 것들을. 이 씨앗에는 농약이 들어간 걸로 알고 있는데 괜찮은가? 처먹어도 아무렇지도 않은가? 제가 하나를 봤어요. 저 무잎벌레가 완전히 어린 씨앗이 발화를 해갖고 올라온 걸 다 뜯어먹었어요. 어딘가에서 봤는데 어디서 봤는지 모르겠네. 이렇게 이렇게 다 뜯어먹었잖아요. 앞뒤로. 앞에 있는 이빨이 뒤에 있는 이빨이 다 뜯어먹었어요. 많이 봤는데? 다 뜯어먹은 거예요. 무잎벌레가 싹이 올라오자마자 다 뜯어먹어버려요. 요것도 다 뜯어먹었죠. 요것도 구멍 숭숭 났고, 요 밑에 또 하나 이게 뜯어 처먹고 있고. 이 아들은 눌러서 죽이면 안 되고 손으로 으깨서 죽여야 됩니다. 이게 지금 모종 씨앗 발아 안 돼서 지금 하나씩 하나씩 다 뜯어먹고 있어요. 근데 이제 내일은 친환경 약제 사와야 되는데, 일단 올해는 그렇습니다. 올해는 친환경 약제만 가지고, 친환경 약제 살충제겠죠. 친환경 약제 살충제만 가지고 좀 해볼 생각입니다. 그래서 친환경 약제마로 가능한지. 이제 여기서부터는 물 딱 가운데만 뿌렸잖아요. 물을 양옆에 안 뿌렸어요. 풀나지 말라고. 여기서부터는 이제 무를 심을 건데 아직 무는 안 심었어요. 무도 갖고 와서 심어야 되고. 근데 이 짓 할 바에는 아씨, 비닐이 씌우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차라리 환경호르몬 그냥 대놓고 먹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일단 해보긴 했습니다.